나중에 지금 여기다 떼줄 거예요.
자, 되셨나요? 나요? 자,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니,
제가 크롬 웹스토어 가지고도 여기 선생님들 수준에 계신 선생님들도 하루 종일 강의를 제가 해드릴 수 있어요.
이
크롬 웹스토어 가지고 에버노트하고 연동, 포켓이라는 거, 스크린샷이라는 거, 무슨 뭐 엄청나게 많거든요.
안 여기다가
클라우드도 보면 되게 뭐 무슨 뭐 엄청나게 많거든요.
여기 여기다가
클라우드도 보면 되게 많거든요.
여기
자, 됐죠?
네.
자, 보세요 이제.
아직 아직 먼저 나가서
첫 번째 선생님, 저도 다 끄고 똑같이 선생님들하고 똑같이 할게요. 자, 선생님 보시면 이게 선생님들이 껐다가 이렇게 열면은 선생님들은 줌이 먼저 나올 거예요.
예. 예.
그죠?
예.
근데 줌을 거의 안 쓰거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세요.
예.
첫 번째 네이버, 두 번째 제 블로그, 세 번째 유튜브가 나와요.
예.
그러니까 스윙 브라우저도 되게 할 게 많은데 스윙 브라우저를 제가 왜 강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다른 게 아니라 저도 크롬을 이천십 년 사월부터 쓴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 삼 년 전부터는 스윙을 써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편의성이 조금 더 이렇게 강사들은 바로바로 가야 되니까 그런 편의성이 있고요.
예.
또 이런 웹스토어도 그러니까 크롬 반, 익스플로러 반이거든. 그래서 첫 번, 그러니까 오늘은 몇 가지만 할 건데 중요한 건 톱니바퀴 오른쪽에 눌러서 오른쪽에 눌러보면 퀵 바라고 있죠.
네.
아, 요거 잠깐만, 요거 내가 녹화 떠서 봉사단에 올려드릴게요.
네.
좀 이따가 잠깐만요.
네.
오캠으로 녹화 좀 뜰게요.
자, 선생님 보세요. 스윙 브라우저 여시면 여기 톱니바퀴 있죠?
네.
톱니바퀴 눌러서 여기 퀵 바라고 있죠?
네.
그럼 퀵 바 표시라고 해보세요.
네.
자, 그럼 보세요, 선생님. 요 밑에 원래는, 원래는 얘가 없었는데 요 설정에 퀵 바 표시라면 요게 생길 거예요.
네. 네. 네.
바가, 막대가.
네.
그죠? 요게 생겼죠, 하나가 지금.
네.
원래 없던 건데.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유튜브 이 부분을 요 자물쇠 있죠?
네.
마우스로 꾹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밑으로 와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즐겨찾기지, 쉽게 얘기하면.
네. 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폴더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 봉사단이란 말이에요, 지금. 그럼 봉사단 폴더가 생겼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를 꾹 눌러서 이렇게 일로 넣을 수도 있어요. 그죠? 얘, 얘도 꾹 눌러서 이렇게 봉사단을 넣고 봉사단 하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건 즐겨찾기예요, 즐겨찾기. 아시겠죠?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자, 요거는 이해하셨죠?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껐다가 켰는데,
네이버로 가요.
켰는데 내가 자주 가는 거. 제가 지금 이거 설정을 해놔서 그럴 거예요, 저는.
네.
요걸 어떻게 하냐면 톱니바퀴 가셔가지고 설정이 있어요.
네.
잘 보세요.
네.
우리 박정현 선생님도 지금 공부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박정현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 보드를 사용을 한다 그러면 보드에다가 지금 이십 대도 제일 많이 보는 게 뭐라고요? 네이버보다도 유튜브예요, 유튜브.
유튜브.
어르신들도 유튜브지만 이십 대들도 네이버가 검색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데도 유튜브를 더 많이 봐요, 실제. 그러면 영상 강좌만 모아놓을 수도 있겠지. 지금 보셨잖아요. 그냥 주소 복사에다가 붙여넣기 한 거잖아요. 그냥 별게 없어요, 보면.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스마트폰 이미지 편집에 관련된 거, 뭐 우리 감독님하고 이제 유튜버 일 인 유튜버 대회 강좌를 조만간 개설을 할 거예요. 백 시간짜리로. 그러면 이제 그런 거 관련된 것도 이렇게 다 모아놓고 되게 어르신들도 필요한 거라고 이게. 그리고 어르신들이 컴퓨터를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그렇지 않아요. 스마트폰보다도 컴퓨터를 더 익숙해 하셔요. 왜 그런지 아세요? 과거부터 평생학습관에서 컴퓨터 교육은 계속 받아오셨거든요. 익숙하기는 스마트폰보다 컴퓨터가 더 익숙하시다고. 잘하는 건 아니지만.
네.
아시겠죠?
네.
보면 자, 어쨌든 여기 오셨죠? 설정에 오셨나요?
네.
자, 잘 보세요. 그러면 여기 변경이라고 있죠? 홈페이지. 왜 대답이 없죠?
네.
자, <laughs> 설정에 보면 여기 홈페이지 변경이라고 있죠? 그죠?
네, 있어요.
자, 누르면 처음에 선생님 줌으로 돼 있을 텐데 잘 보세요.
네. 네이버.
그거를 바로 X자, 커서를 갖다 대면 X자가 생기는데 그걸 지울 수는 없어.
아,
밑에다 하나 저처럼 자기가 자주 가는 거 있죠.
예,
우리 유자 선생님도 블로그 그지 있을 거라고.
네,
그죠? 유자 선생님 스마트폰보다 피씨에서 블로그 하실 거니까 여기다가 자기 블로그랑 유튜브랑 예를 들어서 요 두 개만 주소를 입력해 보세요.
예, 음,
그리고 맨 위에 거 지우는 거야.
음,
그러면 자, 우리 감독님 블로그가 뭐지? 유씨씨
유씨씨피디 점 유씨씨피디 점 케이알.
케이알이죠. 잘 보세요. 확인을 눌렀죠. 자, 보세요. 자, 껐어. 잘 봐요.
예.
이걸 딱 누르면 지금 하나, 그죠? 네이버 소통연구소, 저기 유씨씨 소통연구소라고 돼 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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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딱 바로 간다고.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케팅 교육의 핵심은 협업 시스템을 구축하게 해주는 거거든. 그럼 우리가 카카오톡이나 네이버에서도 다 올려놓고 하죠.
예,
근데 여기서도 할 수 있지. 제가 한덕호 선생님, 감독님 거, 우리 사무총장 거, 홍은희 선생님 거. 딱 그러면 바로 여기 뜨겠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네,
그러니까 내가 자주 가는 것들, 그죠? 이해하셨죠?
네,
다시 톱니바퀴 가서 지금 녹화 뜨고 있으니까 설정에 가셔가지고 여기 변경. 감독님. 우리 감독님도 여기저기 많이 보시거든요. 지금 머리가 아마 감독님 쥐가 날 거야. 경민대 마케팅 강의해야지, 또 뭐 어디 촬영해줘야지, 또 편집해야지, 또 여기 수업 들어야지, <laughs> 뭐 해야지. 아마 육십삼 세 우리나라 대한민국 남자 중에서 제일 바쁜 사람 중에 한 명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 띄워놓으면 좋겠죠.
예.
바로 뜨니까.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걸 이제 하시다 보면 다운로드를 받으려고 그러는데 얘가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된다고. C에 다운로드 폴더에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된다고. 근데 그거를